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또 제가 분갈이 하다가 제가 요 아이 보이시죠? 뿌리가 이렇게 하얗게 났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제가 위에서 뿌리가 이렇게 하얗게 났죠. 보세요. 이게 지금 제가 소림 마사하고 이렇게 이게 뿌리가 원래는 이게 이 안에 이렇게 보면 대공만 있었거든요. 대공만 있는 상태에서 제가 뿌리를 내리려고 제가 라꾸화분에 심어 놓은 아이예요. 그런데 이렇게 보시면 뿌리가 정말 건강하게 하얗게 났죠. 이게 굉장히 건강한 거거든요. 그런데 제가 또 한 가지 보여드릴게. 또 한 가지 보여드릴게요. 지금 빛이 비쳐가지고 제가 지금 카메라를 돌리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뿌리가 하얗게 났죠. 그동안에 제가 라꾸화분에 심어놓고 습도만 유지해 놓은 상태에서 제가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났더라고요. 이게 너무 이런 영상 뿌리 속의 그 작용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잘 모르니까 제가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리는 건데, 근데 보시면 뿌리는 이렇게 건강하게 잘 내렸잖아요. 이게 상당히 길게 나왔어요. 이렇게 보시면. 그런데 제가 잎장을 보여드릴게요. 화면이 잘 안 보이네요. 어떻게 해야 잘 보여드릴까요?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는 제가 요 안에 이렇게 뿌리가 건강하게 났다는 뜻인데, 근데 잎장은요 되게 쪼글쪼글해요. 이 화면에서 보이는 것보다 더 이렇게 많이 메말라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무엇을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냐면, 잎장이 통통하면은 이게 뿌리 내리는 게 굉장히 힘들어해요. 왜 그러냐면 잎장을 통통하게 말리려고, 잎장을 통통하게 만들려고 하면 이 흙 속에 수분이 있잖아요. 그러면 얘들이 이렇게 뿌리가 내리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약간 보송보송한 습도 정도에 있는 이 화분 속에 물기가 있어야 이렇게 뿌리가 잘 나거든요. 물론 통풍도 중요하지만, 그래서 이렇게 원래는 이 아이는 이렇게 제가 이 엄마에게서 떼어내 가지고 제가 새끼를 다시 뿌리를 내리는 과정이어서, 이렇게 보면 대곡만, 제가 딱 대곡만 있는 상태에서 제가 뿌리를 내리는 과정이었어요. 그래서 보면 잎장이 상당히 말라 있다는 거. 이 말라 있어야 잎장을 보시고 너무 쭈글쭈글하다 생각돼서 자꾸 물을 주시면은 이 뿌리가 내리는 게 굉장히 상당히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 분갈이 하시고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는 여러분 뿌리를 잘 내리려면은 이렇게 뿌리를 잘 내려서 안착해서 정착할 정도로 이렇게 자리를 잡는다 그러면 잎장이 좀 말랑말랑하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자리를 잡도록 유도해 주셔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오늘 또 토요일인데 오늘은 조금 통행량이 좀 많네요. 이렇게 오늘 또 즐거운 하루 되시고, 제가 잎장과 뿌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요즘에 분갈이 하시는데 잘 참고하시고, 이렇게 날이 뜨거울수록 이렇게 온도가 올라갈수록 분갈이 한 아이들은 물 주는 것을 많이 참으셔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고맙고 감사합니다.